기도하시겠습니다. 새로운 날 새 아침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람을 만나기 전에 가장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루를 출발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어제보다 더 주님을 닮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마음의 걱정, 근심, 염려는 다 주께 맡기게 하시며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은혜와 평강을 이 시간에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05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은 시편 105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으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초달이라고 하는 단어를 알고 계십니까? 거꾸로 달초라고도 하는데요. 종아리 때릴 달자에 가시초자를 써가지고 엉덩이나 종아리를 회초리로 따끔하게 때릴 때 쓰는 단어가 초달, 달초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 바로 이 초달이란 단어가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지금 개역개정 전에 이 개역성경 잠언 13장 24절에 있었습니다. 초달을 참아 못하는 자는 그 자식을 미워함이라. 이것이 개역개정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이 초달이라는 개역성경의 단어를 원래 원어 헬라어로 찾아보면은요, 세베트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냥 회초리라고 하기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세베트라는 단어는 약간 굵은 막대기 정도로 봐야 하는데요. 당시의 막대기는 주로 처벌하기 위해서, 그리고 혹은 싸움을 하기 위해서, 또한 어떤 길이를 측량하기 위해서, 그리고 글을 쓰기 위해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채찍이나 화살이나 매 혹은 지팡이를 지칭하는 것이 바로 이 세베트였다 하는 겁니다. 잠언 13장 24절에는 세베트라는 이 단어는 매 혹은 채찍이란 뜻으로 쓰여가지고 자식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 잘못된 길을 갈 때에는 처벌을 강하게 해야 되는데 차마 못하는 자는 결국 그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 된다. 즉 제때 아주 강하게 체벌해서라도 벌 주어서라도 자녀가 바른 길 가게 해야 될 책임이 부모에게 있다 하는 교훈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헬라어 세베트를 초달이라고 번역하신 우리 선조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이걸 번역하면서 생각했던 것은 아마도 한국 전통문화에서 훈장님이 서당에서 아이들을 종아리 때리면서 교육하는 그 장면을 생각하셨을 겁니다. 미국 분들은 어떻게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회초리야말로 우리 선조들에게는 가장 아주 성숙한 교육 도구였다고 하는 거예요. 훈장님이 학생들을 가르치시다가 불성실하게 수업을 듣는 학생이나 숙제를 안 해오는 그런 학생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가서 회초리 가져와라. 잘못을 한 학생은 훈장님의 말씀대로 자기 종아리를 때릴 회초리를 자기가 스스로 가져오게 됩니다. 훈장님이 회초리 가져와라. 이 지시가 사실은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학생은 회초리를 가져오면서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훈장 선생님도 학생이 회초리를 가져오는 동안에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잠시 마음을 잘 잡으면서 내가 감정에 치우쳐서 때리면 안 되고 이 아이가 스스로 잘못을 깨닫게 해야 이 체벌, 이 회초리가 의미가 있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잘 다스릴 시간을 벌고 그 다음에 회초리로 매를 때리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이런 회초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를 기다리다가 지친 백성들이 아론을 부추겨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애굽에서 끌어낸 하나님이다 하고 다 춤추고 기뻐했던 것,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이 우상 섬기는 춤추는 백성들을 다 멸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럴 때에 모세가 하나님을 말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시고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멸하지 말아 주옵소서. 이 우둔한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생명책에서 자기 이름을 지우고 백성들을 살려달라는 모세의 간곡한 그 요구에 하나님의 마음이 누그러뜨려집니다. 백성들을 멸하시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사실은 진작 포기하시고 멸하실 수도 있었는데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마음을 누그러뜨리시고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105편 전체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회초리를 드셨지만은 마음을 누그러뜨리시고 긍휼히 여겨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상황을 반전시키면서 고난인 줄로만 알았는데 고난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뜻, 고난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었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 내용, 심지어 우리를 그러므로 고난을 통해서 훈련시켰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까지 다 표현되어 있는 게 바로 시편 105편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1절부터 11절까지 해서 우리는 과연 어떤 하나님의 세베트를 발견할 수 있는가? 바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런데 그 과정 중에 고난과 회초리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우선 9절과 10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여러분, 먼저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약속이 있었습니까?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복을 주시고 창대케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문제는 뭐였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약속을 의지하고 멀리 멀리 왔는데 아브라함으로 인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약속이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라가 이미 할머니가 됐고요. 경수가 끊어져 가지고 후사에 대한 아무런 소망이 없게 되었습니다. 다 되었는데 가장 중요한 후사가 없는 그 고난이 찾아왔어요. 이 고난 속에서 아브라함은 사라와 함께 기도하고 끝까지 버텨야 되는데 중간에 잔머리를 굴리잖아요. 여종 하갈을 통해서 우리에게 후사를 주시나 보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게 아니었는데 아브라함과 사라가 중간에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해도 너희는 나를 믿으라. 내 아내 사라를 통해서 반드시 후사를 주시리라. 결국 아브라함이 100살 때, 사라가 90살 때 그토록 기다리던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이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그토록 소망하고 바라는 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주시지 않더라도 신뢰하면서 끝까지 기다리는 것. 아브라함의 인생길에 마치 교통경찰관이 야광봉을 이렇게 들어서 방향을 알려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세베트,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기다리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잔머리를 굴리고 있습니까? 딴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내려놓으시고 인간적인 방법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세베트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거기에 집중하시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럼 이삭에게는 어떠한 약속이 주어졌습니까? 여러분, 이삭 창세기 26장에 보시면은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한 것하고 똑같이 100년 후에 아들 이삭이 똑같이 자기 아내 리브가를 자기 누이라고 속인 사건이 등장합니다. 흉년을 맞아 애굽으로 내려가려는 이삭에게 하나님이 그랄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면 그랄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면서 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랄 사람들이 자기 아내, 아름다운 아내 리브가 때문에 자기를 죽일까 봐 두려워가지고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똑같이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겁 많은 이삭 본인은 자기 스스로에게 얼마나 낙심했을까요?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또 남편은 그냥 남의 편이구나 하면서 절대 믿을 대상이 아니구나 절망했을 리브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아비멜렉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아비멜렉 왕을 깨닫게 해주셔서 이삭과 리브가가 부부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결국 아비멜렉을 통해서 이삭과 리브가를 지키도록 그렇게 섭리해 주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하다는 표현이 뭘까요? 아무리 상황이 바뀌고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약속을 지킨다. 그게 바로 신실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까지, 시간까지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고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결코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때리시는 회초리의 아픈 고난이 있어도 나를 특별한 존재로 강력한 도구로 만드시는 과정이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브라함, 이삭 말고 야곱과의 하나님의 약속은 뭘까요? 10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던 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래서 그곳 이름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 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28장 13절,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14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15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지면서 야곱을 지켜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지팡이, 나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세베트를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과 하나님이 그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야곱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셨어요. 결국 야곱은 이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나중에 이름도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뀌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이 되지 않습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과의 약속, 이삭과의 맹세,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모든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중간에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옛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여러분, 최고의 약속을 이루신 것은 뭘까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메시아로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셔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최고의 약속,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사람 의지하다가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끝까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회초리가 때로는 아파서 눈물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더 존귀하게 강하게 만드시는 은혜의 막대기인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죄와 사망의 그늘에서 보호하시는 구원의 막대기, 구원의 세베트, 십자가를 끌어안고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셨고 다시 오실 그 약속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